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할 무료 아이템은요, NCT 에일리언 선글라스랑 팬클럽 머리띠예요. NCT 게임에서 얻을 수 있고요. 게임 주소는 영상 아래 설명이나 고정 댓글에 적어둘게요. 아이템은 게임 접속한 다음에 오른쪽 보이는 상점을 클릭하고 게임에서 모은 포인트로 구매할 수 있어요. 여기 선글라스가 있고 가격이 12,050원이네요. 그리고 여기 머리띠도 있어요. 내가 모은 포인트는 여기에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어요. 저는 지금 빵원이죠. 포인트는 길을 따라 달리면서 이 큐브? 뭐 이런 걸 먹으면은 조금씩 적립이 되고요. 그리고 네모난 빛나는 큐브 있어요. 그게 3개, 4개 이렇게 있는데 그건 하나 먹을 때마다 1,000원씩 모이게 돼 있어요. 이제 플레이하는 영상을 빠르게 볼 텐데요. 이런 식대로 하면은 한 바퀴 돌 때마다 한 4,000원 벌 수 있을 거예요. 아이템 하나가 12,000원 정도 했으니까요. 한 3번 정도 반복하면은 아이템 하나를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 그냥 하면은 헷갈려서 그 큐브 있는데 지나칠 수 있으니까요. 영상 한번 훑어보시고 요대로 한번 따라서 이동하시면은 금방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1,000원짜리 큐브를 얻을 수 있는 그 다른 코스도 있긴 한데 거긴 제가 일부러 뺐어요. 거기 너무 실패할 때마다 <laughs> 너무 열받아서 거기는 소개 안 하는 건 나을 것 같더라고요. 지금 코스대로 하면은 무난하게 3번, 4번 정도 도전하면은 아이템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 하나. 예. 자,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면은 처음에 시작했던 지점으로 돌아가게 되고요. 내려갈 때 이렇게 뭐지? 요거 돈 챙기는 거 잊지 마시고요. <laughs> 처음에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한두 번 하면은 금방 감 잡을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돈을 충분히 모았으면은 상점에 들어와서 아이템을 구매하면 돼요. 결제가 되었다고 배지가 떴고요. 여기 돈에서 차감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 하나 또 클릭을 했고요. 이 배지가 또 떴어요. 자, 그럼 인벤토리 가서 확인해 볼게요. 자, 인벤토리 장신구 얼굴에 선글라스 들어와 있고요. 한번 착용시켜 봤어요. <laughs> 외계인 선글라스. <laughs> 예쁘네요. <laughs> 이거 어울린 사람은 진짜 멋있겠네. 그쵸? 그리고 머리띠 하나 추가로 산 거, 그거는 장신구 머리 클릭하시면 여기 있네요. 자, 착용시켜 봤고요. 네, 머리띠예요. NCT 로고가 크게 박혀 있네요. 자, 착용한 모습인데요. 오, 이거 이펙트가 있는 거였네요. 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아이템 잘 챙기시고요. 마음에 드시길 바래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